너희는 거룩하라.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거룩을 요구하십니다. 그 근거는 여호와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재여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도의 거룩한 삶을 통해 하나님을 봅니다. 고든 웬함은 거룩함은 도덕적 성실함으로 표현되고 물리적 온전함으로 상징된다고 말합니다. 거룩은 형이상학적 개념이 아닌 일상생활 속에서의 거룩입니다. 거룩이란 분리 또는 구별의 의미가 있습니다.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에 있어서 세상 사람과는 구별되는 삶이 거룩한 삶입니다. 성도의 삶이 곧 전도지입니다. 거룩한 삶을 통하여 거룩하신 하나님을 드러내므로 세상 사람들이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할렐루야.